간혹가다 이제 건물주분이 나이가 많으시거나 특히나 그 건물에 부동산이 있거나 이러면 그 부동산 사장님들이 좀 월세를 좀 눌러주는 게 있어서 월세가 높지 않은 경우들이 다소 있습니다. 상가를 구하실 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은 도봉구 쪽으로 왔고 오늘 여기 신규 가맹점 계약이 있어서 저는 보통 이제 상가 계약을 하거나 이럴 때 제가 직접 와서 그날 상가 실측도 재고 어떤 공사를 더 하면 좋을지 이런 걸 현장에서 항상 체크하는 편입니다. 여기는 좀 자리가 이제 좋다 보니까 권리금이 초기에 한 1억 정도가 원래 얘기가 됐었는데 지금은 운 좋게 한 매장당 3천, 3천씩에서 6천 어떻게 잘 조율해서 계약이 잘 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좀 좋은 자리들은 아무래도 권리금이 요새는 다 형성이 돼 있어요. 그리고 어쨌든 저는 이제 이 발품 파는 걸 굉장히 좀 중요시 생각을 합니다. 상가를 구할 때. 왜냐면 저 바로 옆에 있는 매장은 두 개를 터서 1억 2천의 권리금을 주고 들어왔는데 지금 저희는 조금 발품을 팔고 계속 협의를 하고 하다 보니까 그 반값인 6천만 원에 된 거거든요. 어떻게 보면 한두 달 사이로 6천만 원을 벌었다 라는 개념으로 접근하면 굉장히 발품을 파는 가치에 대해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그리고 이런 좋은 자리들은 한번 자리만 딱 잘 잡아 놓으면 그냥 5년이고 사실은 그냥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예산이 좀 없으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보통 막 좀 빠지는 자리로 가게 되거든요. 근데 그게 사실은 더 큰 악수가 될 수가 있다. 차라리 이럴 때 이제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하는 게 저는 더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누군가는 이제 그럼 리스크가 훨씬 크지 않냐라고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전 재산을 걸고 하는 거고 모든 걸 다 갈아 넣었을 때 마음가짐이 달라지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아이템이 그 상권에만 맞다고 하면 전혀 문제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실례하겠습니다. 여기가 지금 이 옆에 건물이랑 같이 할 거예요. 근데 이 옆에는 지금 스시집인데 오늘 실측을 하거나 그런지는 못한대. 근데 여기랑 건물 평수나 그건 다 똑같다는 거지. 이게 지금 면적 여기가 신고된 면적이 여기까지예요?
네, 12평.
여기까지?
네, 여기까지예요.
이것도 다 터버려야겠네.
네, 터버려야죠.
그냥 싹 다. 그럼 여기도 이거는 근데 뭐야? 이걸 부셔도 돼요? 이게 기둥벽이 아니에요?
아, 그러니까 기둥벽 말고 저런 벽돌이라 그랬거든. 터도 된다 그랬으니까 터도 될 거예요.
그러니까 부셔도 돼요 이거?
예, 요거 예.
아,
아, 이게 창고예요?
잡동사 이거 단독적으로 쓰는 거.
이거는 이제 우리 뭐
예, 단독. 예.
여기는 뭐 냉장 냉동고는 좀 느끼기 그럴 것 같고 토굴 같네. 토굴? 동굴 같네.
여기는 뭐 일회용기나 우리 뭐 쌀 같은 거 좀 놓고 공산품들 여기다가 좀 해놓으면은, 예, 이런 공간 있으면 근데 진짜 좋아요. 이렇게 이제 공간이 있어서 요런데, 요런 공간, 요런 공간, 이런 게 이제 사실 엄청 좋은 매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한 있으면 한 8평 정도는 먹는 건데 거의 월세 한 100만 원 정도 이상 세이브라고 봐도 무관한 거죠. 여기 화장실인데 화장실을 공용으로 어떻게 쓸지 아니면 내부에 만들지는 한번 도면을 따보고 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벽 두께가 크네. 벽이 한 여기 이렇게 봤을 때 벽이 한 요 정도, 한 한 뼘 이상 정도가 가벽이 설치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트면은 이 공간을 또 가지고 가는 겁니다. 여기 보시면 계속 유동인구가 이렇게 쭉 있고, 근처에 구청도 있고 직원들도 은근히 많이 있고, 이런 자리, 이런 코너, 사거리 코너에 횡단보도 다 있고 근처에 뭐 구청이나 이런 것들도 있는데, 그리고 특히나 역도 근처에 있고요. 이런 자리가 보증금 5천에 260이면 24평, 그리고 뒤에 8평 정도의 공간이 있는 거고, 와, 그러면은 거의 뭐 35평에 가까운 공간인데, 이 맞은편에 있는 데들은 저 15평, 뭐 14평짜리가 280 이러니까 말도 안 되게 구한 거죠. 그러니까 이게 발품 팔다 보면 이런 자리들이 무조건 나타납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사장님의 노력도 있을 것이고 운도 있을 것이고, 네, 이런 게 운때가 잘 맞았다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저 옆에 있는 데는 권리금만 1억 2천, 우리는 뭐 8천 이러니까 제가 다 기분이 좋네요. 그러면 저 안에 있는 뭐 저런 것들은 가져가시는 건가요? 아니면은 그냥 다 두고? 아, 다 가져가세요? 아, 왜냐면 이게 다 결국은 저희 입장에서는 폐기물이고 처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. 예. 그냥 우리가 기와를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좀 생각은 해보셨어요?
네?
특히 여기 보니까 여기까지 다 나오고 하니까 여기, 그리고 여기는 가능하거든요. 여기는 이제 나라 거, 여기는 우리 그 건물주님 거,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까.
네, 여기는.
근데 여기 뭐 내고 이런 거는 간 거예요.
아, 여기로 낸다는 게 아니고 기와를 한다는 예.
그건 상관없어.
기와를 하면 위에 돌출이 이 정도까지 돌출이 나기 때문에 위에는 기와를
그러니까 그 정도니까 괜찮아. 아니, 그러니까 어쨌든 어닝 대신 저희는 기와를 하는 거니까 문제 없습니다, 그거는. 근데 이제 그거도 한번 같이 견적을 한번 해서. 근데
그래서 기와를 어느 만큼 이 두 면을 할 거 아니야. 한 면은 한쪽만 그 첨도만 줘야죠.
한 면만 하지, 한 면만 하고 간판하고. 공용 화장실을 같이 좀 해서 이렇게 좀 리모델링을 하거나 할 생각은 없으신가요, 다들? 저기 무슨 뭐 물바가지로 해서 화장실을 쓴다는데 한번 얘기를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할 의향이 있으니 그거를 좀 같이 이렇게 해서 하면은 좋을 것 같다.
돈도 없고 여기는 여기 그렇게 하는데 물어는 볼게요.
네네.
집처럼 사용을 안 하잖아요.
저는 이제 이 도봉구 강북구청 있는데 상가 계약을 완료했고, 공사 일정은 이제 3월 한 10일경, 20일경으로 맞춰놨습니다. 이제 전 들어가서 도면 치고 견적 뽑고 뭐 우리 인테리어 비용도 있을 거고 가구 비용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주방 견적도 있을 거고 이런 것들을 이제 총합해서 사장님한테 전달 드리고 이제 인테리어나 이런 일정 픽스 해놓고, 사실 이런 자리가 지금 보증금 5천에 월 260, 그리고 8평을 추가로 더 쓰는 창고 공간을 추가로 더 쓰는데 10만 원. 그래서 어떻게 보면 30평이 넘어가는 평수를 300도 안 되는 금액에 계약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다 기분이 좋습니다. 사실 제가 이제 돌아다니는 시세로 봤을 때 여기는 두 개의 호실을 치면 그래도 최소한 400에서 450 정도 월세는 받아도 충분히 나갈 만한 그런 자리인데도 굉장히 좀 운 좋게 좋은 상가를 잘 구했습니다. 간혹가다 이제 건물주분이 나이가 많으시거나 특히나 그 건물에 부동산이 있거나 이러면 그 부동산 사장님들이 좀 월세를 좀 눌러주는 게 있어서 월세가 높지 않은 경우들이 다소 있습니다. 상가를 구하실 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